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했지만 이 대징집이 이루어지면서 여성군이 지금은 북한군이 한 삼십 퍼센트까지 차지하고 있습니다.
삼십 퍼센트요?
네.
아, 굉장히 많이 징집되는군요.
여성 군인이 의외로 좀 많아요. 네, 거기에서도 우리 서현 씨 같은 경우에는 군단급에서 이렇게 있는 뭐 통신이나 뭐 무전 이런 분들이 많지만 지금 삼십 퍼센트 불어난 인원에는 보병이나 포병 이런 군인들이 많죠.
그러니까 예. 예.
여성 군인들이.
자, 저는 저런 모습 볼 때마다 저뿐만이 아니라 궁금한데 저것이 진심에서 우러나서 저렇게 막 박수를 환호를 하고 울 것 같지 않습니까, 지금?
네.
어떻게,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, 저걸?
뭐 진실도 있고 거짓도 있다고 보아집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북한의 부류를 보자면 그 현재 북한이 그 변화할 수도 없고 어, 봉기 같은 것도 안 일어나는 원인이 오랫동안 김일성, 김정일에 의해서 수령요일 중심의 체제를 구축을 했고요.
아, 예. 예.
그 기간에 그 구축을 위해서 북한 주민들에게 세뇌교육을 시켰습니다.
예. 네.
그러니까 그 오래전에 사신 분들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정말 김일성, 김정일이 만나면 하늘의 태양을 만났다.
음.